배나TV 유튜브 구독 신청으로 저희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오래간만에 배나티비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우보현입니다. 아, 드디어 아, Vietnam으로 돌아왔습니다. Vietnam 중심지 가장 상업 어, 발달되어 있는 호치민, 호치민에 왔습니다. 여기 이게 데탐거리인데요. 이 보시죠. 엄청나게 외국 사람 많습니다. 제가 약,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가 어, 호치민인지 Vietnam인지 아니면 어떤 미국인지 알 수가 없어요. 상호부터 시작해갖고 전부 다 영어고, 여기 보시면은 외국인, 여, 전부 다 외국인들입니다. 여기 외국인들이 많은데, 예, <clears throat> 전부 다 외국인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한국 분들도 많이 오시는데, 어, Vietnam 사이공에 오시면 한국 분들이 여기 필수적으로 아, 들리는 코스입니다. 제가 아, 다니면서 여러분에게 에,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오시죠. 기회가 되면 외국인하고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아, 곳곳에 외국인이 굉장히 많이 있죠. <clears throat> 예, 외국인이 많습니다. 저 친구도 어, 피엠을 뜨고 있는데요. 에, 저도 예전에 여기 와서 어, 많이 어, 술을 마시거나 아니면 이야기를 많이 하곤 했었습니다. 그, 다, 그 당시에는 구십구 퍼센트가 외국인이었는데 지금은 여기 이제 알려져서 미국인들도 사, 아, 그, 한, 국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Vietnam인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는 이제 현지 Vietnam인으로 왔는데 예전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미국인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 바뀌었네요. 아, 조금 바뀌었어요. 이제 한국, 아니, 아, 저, 그 베트남인 분들이 굉장히 더 많네요. 미국인을 만나면, 아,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여전히 여기는 이십사 시간입니다. 아, 여러분이 만약 여기 오시면 여기는 이제 거리가 무빙, 저기는 이제 발 마사지 하는 데인데요. 발마 주로 마사지 합니다. 관광객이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 보니까, 아, 이렇게 돌아다니면 발이 좀 피곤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이 곳, 곳곳에 발 마사지 하는 데가 있어요. 아, 발 마사지 하는 데가 있고요. 아, <clears throat> 예, 여기 보시면, 아, 여기는, 어, 거리가 무빙이라 하여, 에, 이거 여러분이 만약 Vietnam에 오신다면은 꼭, 꼭 한번, 어, 기억을 하셨다가 이 거리가 무빙 거리입니다. 무빙, 무빙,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어, 스포츠바가 있죠. 저기 스포츠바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어, 제가 여기서 파키아오하고, 어, 파키아오하고, 어, 메이웨더, 아, 메이웨더 여기서, 어, 봤습니다. 이게 크게 있죠. 근데 지금은 저게 바뀌었네요. 예, 예전에 이게 스포츠바였었는데 지금은 이게 이제, 어, 디스코 나이트클럽 비슷하게 바뀌었네요. 그래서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좀 특이한 것도 많이 있는데 한번 보시도록 하죠.
자, 여기도 역시 바가 있는데 이렇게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많기 때문에 얘네들은 참 영어를 배우는 데는 참 정말, 어, 뭐 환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쉽게 하기가 힘들어요. 외국인 만나기도 힘들고. 그래서 얘네들은 영어를 못해도, Vietnam인들은 영어를 못해도 그다지, 에, 뭐 부끄러워하거나 어려워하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 여기 축구 보이시죠? 곳곳에 축구 스포츠 채널이 많습니다. 얘네들은, 어, Vietnam 사람들은 그 축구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외국인들 좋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스포츠 채널, 전부 다 스포츠 채널이죠. 곳곳에 스포츠 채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경기가 있는 날이면 다 전부 다 여기서 모여서 같이 맥주를 마시거나 스포츠를 보면서 즐기기도 하죠. 아, 여기 현지 분하고 인터뷰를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상황을 보고 인터뷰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사 호텔. 아, 예전에 제가 일 년 전에 올 때는 여기, 아, 현지 Vietnam인은 없었고 구십오 퍼센트가, 어, 외국인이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서양에서 오신 분들이 구십 퍼센트, 나머지 오 퍼센트는 동양인들이었는데 오늘 보니까, 아, 조금 바뀐 것 같아요. 현지인도 상당히 많네요, 이제는. 예, Vietnam 여성분들도 뭐 소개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좋겠지만은, 어, 이 프로가 Hi Vietnam이니까 그래도 영어가 필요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을 것 같고 해서, 어, 영어 인터뷰를 하고 싶은데, 어, 어, 우리나라 말에 가는 날이 장날이라, 아, 이, 지금 여의치 않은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자리를 앉아서, 아, 같이 어, 뭐 음료수를 마시거나 같이 맥주를 마셔야 이렇게, 어, 이야기할, 어, 기회가 생길 것 같습니다. 저기 이제 이벤트 하는 것 같은데 펩시 이벤트를 합니다. 아, 다소 얘네들은 제, 뭐 이 나라는 재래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아, 괜찮습니다. 즐겁고, 아, 다시 한번 저렇게 올라가서 박사님 다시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check your card, 'cause you might be dead. Coming to you in living color.
이 쭉 보시면, 아, 여기 이 나라에서는 맥주, 맥주가 거의 음료수 역할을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소주가 국민 음료인데 여기는 소주보다는 전부 다 맥주입니다. 맥주에서 얼음을 크게 띄어서 먹거나, 어, 맥주가, 어, 맥주 소비량이 굉장합니다. 아, 아이러니하게도 이 맥주 회장의, 맥주 회사에 제가 회장님을 또 개인적으로 알기도 합니다. 아, 내일은 제가 이제 하-, 제, 어, 서점에, 현지 서점에 가셔가지고 제 책을 소개하겠는데요. 제 책이 얼마나 이, 이 나라에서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는지 서점에 가시면 아마 직접, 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이게 데탐, 데탐이라고도 하고 데탐거리나 아니면 무빙거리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십사 시간, 지금 시간만 그런 게 아니고 이십사 시간 이렇게, 에, 번화합니다. 어, 외국인도 상당히 많이 볼 수 있고, 아, 이 지역에서, 아, 하룻밤을 자게 되면 우리나라 돈으로 십 불, 그러니까 Vietnam 돈으로 이십만 동이 됩니다. 십 불 정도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만 천 원 정도가 되겠죠. 아주 쌉니다. 대신에 이제 좀 아무래도 열악하겠죠. 좀 괜찮은 방을 간다면은 아무래도 이십 불, 우리 이십 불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이만 이천 원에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곳곳에 이런 여행사가 있어서 여러분 비자가 만약 필요하실 때면은 여기 Vietnam에는 십사 일까지는 무료로 체류할 수 있고 그 이상을 머물 때는 비자를 받아야 되는데요. 이런, 이런 데 가면은 누구나 비자를 삼, 일 개월짜리부터 삼 개월짜리 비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단수 비자죠. 복수 비자는, 아, 다소 좀, 좀 비쌉니다. 여기 예전에는 제가 다, 자주 가는 단골집, 아, This is my regular place 해가지고 단골집이었는데 이 바뀌었네요. 나이트클럽으로 바뀌었습니다. 자리가 허락되면 자리에 앉아서 박사님과 또 다른 사람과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방 물결을 타고, 에, 서양 문물을 빨리 받아들인 사이공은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더 개인적인, 아, 시대는 뒤떨어졌지만 더 개방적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음식도 시켜 먹고, 이렇게 앉아서 커피도 마시고 맥주도 마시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 할 겁니다. 날씨 더운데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은 같이 이렇게 뭉쳐있는 것도 굉장히 힘들 텐데, 여기서는 이게 그냥 관행이고 이게 그냥 관습입니다. 나와서 그냥 같이 즐기고 이야기하고 또 맥주 마시고 그렇습니다. 여기서 맥주를 마시게 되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냐 하면은 한 맥주 한 병당, 아, 천, 천삼백 원, 천 원 이렇게 받습니다. 천삼백 원 받게 되면 다 네 명이서 먹어도 오천 원이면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이쪽에는 마치 이쪽에는 서양 사람이, 이쪽에는 현지인 사람이 이렇게 구분이 된 것 같네요. 예전에는 거의 다 이제 에, 서양 사람이었습니다. 아, 불야성이죠, 말 그대로. 아, 예전에 천구백칠십 년도에, 천구백팔십 년대 어, 우리나라의 이태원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이태원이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요. 어, 저는 가끔 의아한 게 있습니다. 베, Vietnam에서는 비교적 관광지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 많은, 어, 그저 외국인들이 Vietnam을 찾아오는지. 한국은 관광지가 많은데 오히려 한국은 없습니다. 여기는 현지인들 말고도, 어, 외국인들도 오래 산 친구들은 오토바이를 타고 다닙니다. 저 역시 오토바이가 있죠. 아, 제가, 아, 만약에 다니면서, 아, 좀, 어, 이야기할 수 있는 외국인이 있다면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려면 일단 앉으셔야 되는데, 박사님, 우리 여기서 앉아서 음료수 한 잔 잠깐 드실래요?
알겠습니다. 일단 무빙 이미지 일 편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 일단, 예, 일단 여기 무, 무빙 거리였습니다. 무빙 거리 오시면 언제든지 발 마사지도 받으실 수 있고, 어, 많은 걸 느낄 수, 체험, Vietnam의 모든 걸 체험하실 수 있으니까, 아, 이 거리를 꼭 기억하십시오. 무빙 거리였습니다.